오늘이 아, 이천십칠 년 정유년 아, 일월 이십사일입니다마는 아, 금년도 들어서 최고로 춥다는 날씨입니다. 전방지역 강원도 지역에는 영하 이십 도에서 영하 삼십 도까지 내려가 있고, 여기 인천과 서울 경기 지역에는 아, 영하 십이 도 이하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한파가 금주에는 요번 주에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렇게 차가운 날씨에 아, 운동을 통해서 심신을 단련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얼마나 중요한 일이겠습니까? 저는 지금 인천광역시 부평구에 있는 부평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들의 늘 운동을 통해서 아, 심신을 단련하여 아, 건강을 지키고 가정을 지키고 나라에 봉사하는 일이야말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아니겠습니까? 아, 가정의 가족들의 건강을 지키고 또 본인 자기 자신의 건강을 에, 지켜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무엇인가 보람이 있는 일을 해보겠다는 여러분들의, 우리 국민들의 의지가 강할 때 우리 대한민국은 세계를 리더하는 그러한 훌륭한 국민이 될 것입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눈이 많이 내려서 지금 이곳 부평공원에도 눈이 수북히 쌓여 있습니다. 나무에는 어, 눈꽃이 피었다가 지금은 다 아, 떨어지고 녹고 해서 없습니다만은 바닥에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눈이 쌓여 있습니다. 오늘 또 국민 여러분, 이 차가운 날씨 건강하시고 행복 가득하시기를 기원해 드리면서 태극기 선양운동 가수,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장 황선기가 아침을, 아침 메시지를 국민 여러분들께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또 건강하시고 행복 가득한 하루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